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사일 주만나 큐티 본문이 열왕기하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십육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마샤가 십오 년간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남은 행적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하니라. 아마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마샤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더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쌓은 업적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로보암이 그의 조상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또 귀한 섬김으로 반주와 방송과 또 이 강단을 위해서 섬겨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열왕기하 십사 장 이제 십육 절 이하에서 마지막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 우리가 함께 또 나누고 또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에서는 두 왕에 대한 간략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남유다에서는 남유다 왕 아마샤라는 이 왕이 남아있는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간략하게 기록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 북이스라엘에는 여로보암 이 세 왕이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왕이 초대 왕의 이름도 여로보암이었고, 이 두 번째 등장하는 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도 같은 이름이기 때문에 보통 성경에서는 여로보암 이 세라고 통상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먼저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사이에 있는 이 남북이 그 왕들이 바뀌어지는 장면을 간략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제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잤다, 십육 절에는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된 때에 남유다에서는 여전히 아마샤가 이 요아스, 죽은 이 여로보암의 아버지인 요아스보다 한 십오 년 정도를 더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십오 년 정도 더 사는 동안에 자신의 아버지 요아스처럼 신하들의 반역으로 라기스까지 도망하게 되고, 또 도망한 그곳에서 모살되는 그런 비극적인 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남유다에서는 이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었다라고 간략하게 이 기록을 하고 나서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고자 하는 이 여로보암 왕 이 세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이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한 이야기가 쓰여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시는 본문에서 우리가 읽으신 것처럼 이십삼 절에서는 이 여로보암 왕을 다시 한번 소개하고 있는데, 여로보암 이 세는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십오 년에 그 유다의 왕이 아마샤 제십오 년에 이제 이스라엘 왕이 되었는데요. 이스라엘 사마리아에서 통치한 기간이 여느 왕보다 긴 기간을 통치하고 있습니다. 북쪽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남과 북이 갈려져 있는 이 상황에서 북이스라엘 왕들은 대부분 단명을 하거나 대부분 뭐 반역을 하거나 또 이런 일로 해서 이 통치하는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사마리아에서 무려 사십일 년 동안 다스렸다 이 북이스라엘 왕 가운데 가장 긴 통치 기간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 또 이 여로보암 이 세는 우리가 본문 이렇게 읽어본 것처럼 북이스라엘이 이제 경제적으로나 또 이 주변의 이웃 나라에서 강한 면모를 보였던 시기가 이 여로보암 이 세 때의 시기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아주 번영을 누리게 된 시기였고, 영토도 가장 많은 영토를 가지고 있었던 시기가 북이스라엘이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지금 조금 우리의 옛날로 생각해 보면 옛날 고구려 시대처럼 저 우리의 북한 땅을 넘어서 중국 땅까지 우리나라에 차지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것처럼 이 북쪽에 있는 이 지역이 저 위로 위로 그 지경을 넓혀갔던 시기, 또 경제적으로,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부강한 시기가 이 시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수치로 봤을 때는 경제 지표를 봐서도 그러하고 나라의 힘을 수치로 이렇게 나타낸다면 상당히 좋은 수치였으면은 우리가 분명하지만, 하나님은 이 수치를 그렇게 보지 아니하시고 이십사 절에서는 이 여로보암 이 세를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여로보암 이 세를 다시 한번 우리 보시죠. 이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더 읽어주실까요? 시작. 여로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자신과 동명이인이 똑같은 여로보암 왕, 초대 왕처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어, 우리가 열왕기하를 계속 묵상하면서 자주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는 이 북쪽 이스라엘 그 왕들은 그 기준이 여로보암처럼 했는지 아니했는지의 기준이 되고, 또 남쪽 유다에서는 다윗 왕처럼 살았는지 살지 않았는지가 기준이 되는 것처럼 오늘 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이 여로보암 이 세도 악을 행하였다. 그 악은 무엇인가? 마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 그 죄가 가장 대표되는 여로보암 일 세의 대표적인 어, 죄가 무엇입니까? 어, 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다는 것이요, 레위지파 사람이 아닌 돈을 받고 제사장을 세웠다는 것이요, 세 번째는 하나님이 정하신 절기를 폐하고 임의로 날짜를 정하여서 거기에서 제사와 절기를 드리게 한 죄입니다.
그런데 여로보암 일 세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 눈에 좋은 대로 이렇게 모든 것들을 정하고 행동했던 왕인데, 그 죄악의 길을 이 여로보암 이 세도 동일하게 짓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여로보암 이 세는 그가 여로보암 일 세가 가지고 있었던 죄도 그대로 답습하였고, 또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힘이 있고 자신의 위용을 떨치는 그러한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참 그러면서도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한 두어 가지 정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이 시기에도 끊임없이 첫 번째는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기 오늘 본문 가운데 이렇게 모든 범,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어, 하였으니, 하나님께서는 먼저는 이 정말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는 여로보암 이 세와 또 이스라엘 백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아밋대의 아들, 우리가 잘 아는 요나 선지자이잖아요. 이 요나 선지자가 이 여로보암 이 세 때에 활동했던 선지자인데, 요나 선지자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계속해서 보내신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여전히 이 요나 선지자처럼 그때 당시에 비슷하게 활동했던 중요한 선지자가 아모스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 이런 선지자들입니다. 그러면 이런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낸다는 것은 아직은 죄의 죄악 가운데 있지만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준다는 사실이요, 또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게 누군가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주고, 그게 심판의 메시지이든지 뭐 축복의 메시지이든지 어떤 메시지이든지 계속해서 전한다는 것은 그, 그 영혼이 아직 돌아올 기회가 있기 때문에 선지자도 보내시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이 또 이 여로보암 이 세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여전히 악을 행하고 있고 하나님을 아프게 하시, 하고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또 이 백성들을 포기하거나 버리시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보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시고 때로는 그게 심판으로, 때로는 회복으로, 때로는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계속해서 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오늘 이 북이스라엘 상황 가운데에서는 참 죄악 가운데 있는 이 북이스라엘을 회복해 주시고 또 번영케 해 주시는데 그 이유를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십육 절을 읽고 여러분이 이십칠 절을 읽어주시죠. 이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복해 주시는 이유가 있다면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이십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은요, 끊임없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렇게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또 이십육 절에서는 이는 그 이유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매우 심함을 마지막 그 이십육 절 마지막 하반절에 그런 고난이 심한 것도 또 매인 것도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 도울 자도 없음을 어떻게 했대요? 보셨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도 보시면 사실은 거기에서부터 은혜가 시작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주목하시면 거기에서부터 은혜가 시작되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사실 아직 죄에서 돌이키려는 어떤 시도도 하지 않고 있고, 아직 돌아올 거리가 있어서 그들이 정말 이제 이제 괜찮구나 이런 마음이 드는 것이 하나도 없지만, 이십육 절 오늘 본문에서는 이는 여호와께서 이 이스라엘의 모든 형편과 상황과 고난과 여러 가지 것들을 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셨다, 이것이 가장 큰 은혜이지요. 우리 지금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은혜를 우리를 향하여서 보시고 베푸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아, 내가 아니면 도와줄 만한 사람이 없구나, 내가 아니면 풀어줄 만한 사람이 없구나, 내가 아니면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그저 죽어가겠구나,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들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하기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살이 가운데 때로는 이 북이스라엘의 모습이 꼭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니까 이렇게 죄를 지었겠습니까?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이 보았을 때에 여전히 돌이키지 아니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고, 때로는 우리가 여전히 긍휼을 입어야 되고, 때로는 여전히 매여 있고, 때로는 여전히 그 하나님의 마음에서 벗어난 우리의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내면에 우리의 외적으로 조금 부강하고 조금 잘되고 조금 평안하다고 해서 모든 것이 잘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의 내면 세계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있는가, 나의 삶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것을 내가 알고 있고 그 보고 계시는 대로 인도함을 받는 것인가, 이 마음을 우리가 가져갈 수가 있기를 원하는데, 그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께서 내면 세계의 영적 질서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이 말씀하실 공간을 우리의 이 마음에 내어드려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언제나 말씀하신다, 이 마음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차고 넘치게 되면 이 말씀이 주는 힘을 의지하여 그 말씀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기에 우리의 마음속 공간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도록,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그 공간을 내어드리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마음을 다해서 중심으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 이 아침 오늘 이 하루가 주님께 우리의 마음속에 깊은 정말 중요한 그 공간을 주님께 내어드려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심령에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또 기쁨으로 걸어가는 이 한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 기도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우리를 향하여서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달라고 우리 주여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를 보고 계시고 오늘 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시고 주님 역사하시는 귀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